Four, three, two, one.
저주받은 연인을 무대에 올리지. 지친 눈 마주치고 파멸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내가 더럽힐 수 없는 힘.
바닥. 차단했다. 데려오고.
넌 내 것이야.
바닥. 음, 창 바닥, 바닥, 바닥. 미리 바닥. 미리 보, 보지 받고. 이쪽에 돌리자. 나오고, 나오고, 나오고. 마시 잡고.
너무 안일해진 게 아닌가. 내 이곳에 생기를 불어넣어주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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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대모, 머리 대모, 머리 대모. 됐어, 됐어. 보왕이 팔 중. 죽기 두 명 빡셉니다, 지금 죽기 두 명. 장거리 구 중. 빼임도 구 중. 일살편도 이렇게 지정되겠지?
너희 여왕 앞에 무릎 꿇어라.
중첩 육 중부터는 위험합니다, 나중에. 육 중부터 위험하니까 웬만하면 오 중에 끊어요.
심장이 또 하나 부서지고
마무리하고 저, 한 마리. 숨을 준비합니다. 바뀐다. 바뀐다. 이렇게 반대쪽으로 바뀌고 숨을 준비. 뭐야? 남은 먹고 이거 다 먹으면 됩니다. 지금 냄새를 들어갑니다.
아즈샤라가 아제로스의 심장의 힘을 꺼내고 있어요.
자, 약상계하고
그 마력을 의식에 사용하려 들다니.
그것을 지금 깨달은 것이 첫 번째 비정질서.
중심 높습니다.
용사들이여, 막으십시오.
이제 현실이 보인다, 영웅들. 너희 모든 걸음은 내 손바닥 위에서 이루어졌다. 부상자는 두었고 환자들은
본진 동물 쪽입니다. 머리 X쪽 본진.
아제로스를 구할 수 있을
조림 부활. 차단. 뒤에 차단 잘 봐요. 아이샤 도발하고 쫄 제가 도발합니다. 이 창 보고 갑니다. 가요.
세상을 치유하기 위해서, 신을 버린 감옥에 부서뜨리기
옵니다. 창 이거 밑으로 밑으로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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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밑으로 빨리 맞춰야 됩니다. 맞춰야 됩니다. 맞춰야 됩니다. 숨고 도발했고 좋습니다. 깔끔해요. 굉장히 깔끔합니다.
검은 제국이 세상 제 여왕의
위치 좋죠? 뭐 도발 다시 해야겠나? 도발했습니다.
오늘 네 대관식은 열리지 않을 거다.
쫄 도발할 필요 없습니다.
탈리스라, 도와줘요.
냄새입니다.
우리가 붙잡아 놓는 겁니다.
한 명씩 다 들어갑니다. 한 명씩.
너도 구속된 자의 기분을 느껴봐라, 아즈샤라.
좋습니다.
나는 아저씨야.
차단. 창 각도 보셔야 됩니다. 차단. 만피 채우고. 타록만 터트, 터집니다 또. 자, 이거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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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 잡아. 이거 자, 미리면 잡았다. 쫄 잡아, 쫄. 보막심 노답된다. 뱀투 잡아, 뱀투, 뱀투. 뱀투. 빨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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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아. 이거 빨아. 빨면서 갑니다. 좋습니다. 사십 퍼센트. 깔끔.
자, 남은 분들 그만 빨아. 남은 분들 그만 빨고 다음 거 빱니다. 남은 분들 그만 빨아. 자, 이거 한, 한번 클릭 준비. 과거 옵니다. 전환 준비하세요. 도발 있고. 이쪽, 이쪽 좀 부활 테니까 이쪽에서 합니다. 이쪽에서, 이쪽에서, 이쪽에서. 저거 좀 쓰고 할 테니까 이쪽에서 어, 빠지면 되지. 한, 한 번 더 준비. 한 번 더 먹어라. 됐고. 좀, 좀 더 하면 돼. 이거 먹, 이거 먹어야 돼. 이거, 이거, 이거 먹어야 돼. 이거 먹어야 돼. 장거리 먹어야 돼. 조딘 먹어야 돼. 찐딸리 먹어야 돼. 다른 거 먹고. 블러드, 블러드, 블러드. 이거 다 먹어야 돼. 좋습니다. 잘 빨았고. 왔죠. 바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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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닥. 야, 바닥에 죽지 마. 샤로 가자. 이거 먹어야 됩니다. 보왕리, 어눌리. 좀, 좀 뺄 테니까 먹어. 좀 말때 먹어, 이거. 탱 살짝 붙여줘. 밀리 먹어야 돼. 밀리 먹어야 돼, 이거. 오케이. 역전이거든요, 이거. 탱 빼자, 이거. 가운데 빼, 탱 가, 가운데로. 좋습니다. 좋습니다. 먹어. 하나 먹어. 하나 먹어. 제이크 올려서 하나 먹어. 지금 개인에게 다 올려. 개인에게 다 올리고. 하나 더 먹어. 지금 먹어. 먹어야 돼. 먹고 일. 좋아. 밑으로 내려간다. 이쪽으로. 다시 원위치 갔다가 내려왔다가 이거 좀 달면은 저쪽으로 넘어갑니다. 잡는다 이거. 아우, 자씨. 야, 잡을 때 왜 이렇게 쉽냐 이거. 자, 잡는 틈 너무 험하게 잡았네. 아, 이건 솔직히 앞부분에 삽질한 게 두 번째 줄을 못 뛰라는 거를 너무 늦게 파악했어. 두 번째 줄을 못 뛰었어야 되는데 두 번째 줄을 점사했더니 그것 때문에 택틱이 좀 꼬인 것 같네. 그치? 어우, 자, 다들 수고하셨습니다. 탐스 보존의 법칙이다 진짜. 제이나도 딱 요맘때쯤 잡았단 말이야. 제이나도 다잘로 때. 그렇지 않냐? 다잘로 때도 딱 요맘때쯤 잡았습니다. <laughs> 영상 보자. <laughs> 물고기 무서워. 야, 내일 점심은 산낙지로 가야겠다. 뭐야 이거? 늦었어가 다 데려가는 건가?
뭐야, 늦었한테 먹힌 거야? 마지막에 뭐라는 거야? 마지막에 뭐라는 거지? 마지막에 대사 뭐야? 아우, 진짜. 템을 먹은 게 없구나. 내일 한 시에 오기로 한 사람들인데 어떻게 늦춰?